예, 수고 많았어요. Goodbye and see you.
또 보자라는 마지막 퇴근길 인사를 남겼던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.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오늘 이 전 위원장에 대한 체포영장을 강남구 대치동 자택에서 집행했습니다. 공직선거법 위반 등 혐의로 알려졌습니다. 앞서 지난 4월 더불어민주당은 이 전 위원장을 고발했습니다. 방송통신위원장 임명 직후 국회 탄핵 소추로 직무가 정지된 상황에서 유튜브 등에 출연해 정치 편향적인 발언을 했다는 겁니다.
보수의 여전사 참 감사한 말씀이고요. 가짜 좌파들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담론을 이끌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런 가짜 좌파들하고는 우리가 싸우는 전사들이 필요하다 실질적으로.
감사원은 이 전 위원장이 공무원의 정치운동을 금지하는 국가공무원법을 위반했다고 판단하기도 했습니다. 경찰은 이 전 위원장이 소환 요구에 응하지 않자 체포영장을 신청해 발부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 전 위원장 측은 국회 필리버스터 일정으로 소환 조사에 응하기 어려워 불출석 사유서를 내고 구두로 설명했는데도 체포영장을 집행했다고 반발했습니다.